아, 여기는 창고입니다. 이제 보일러 이렇게 물이 새서 보일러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 안에 이 안에 우리 집 고양이가 있는데 얘가 나오지를 않아요. 근데 얘가 나가지를 않으면 기사가 고치질 않겠다 이걸. 그래서 얘를 내보내야 되는데 얘가 <laughs> 나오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커피, 커피를 싫어한다 그래서 커피를 좀 뿌렸는데도 어, 얘가 도통 안 나와요. 그래서 지금 많이 걱정입니다. 물은 점점점 새지. 이게 지금 일주일이 됐습니다. 근데 지금 얘가 나오지를 않아서 고치지를 못하고요. 어, 이유를 모르겠어요. 왜 그러나 막 걱정을 했는데, 이제 생각하니까 지금 주변에 공사도 많이 하고, 공사를 많이 하니까 또 심적으로 불안하고 자기 집을 뺏는다는 그런, 어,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자기 집을 뺏는다는 그런 생각에 얘가 지금 나오질 않아요. 얼른 나와. 얼른, 얼른 나와, 얼른. 그러지 말고. 아저씨 고친 다음에 다시 오면 되잖아.